이게 제트 엔진에 제가 여러 군데에서 바람을 빨아들여서 진공청소기 방식으로 넣어주면 터빈 구조 없이 할 수 있다 그랬죠. 또는 공기 탱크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앞, 뒤, 위, 아래, 좌우 여러 군데에 있는 비행체에서 연소실 여기서 이렇게 공기를 배분해 가지고 넣을 수도 있다. 이 방식을 말씀드려요. 드론에도 넣을 수 있고요. 이걸 그러면 제트 터빈 구조 없이 싸게 만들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뭐 배, 항공기, 자동차 이런 데도 이런 식으로 공기 빨아들여서 공기 탱크 방식으로 넣어줘도 되고, 수소 산소통을 이렇게 같이 넣어서 브라운가스는 2대1인데 그거 약간 더 이렇게 산소 비율을 좀 많이 높이면 제 기술입니다. 이것을 섞어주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거나 온도를 좀 높여서 섞어주는, 이렇게 되면 완전 연소가 일어나죠. 석유다 그러면 약간 그렇죠. 원료 어떤 이거 원료가 이게 이제 석유가 됐든 아니면 어떤 뭐 그거를 뭐가 가스가 됐든 섞어준다는 거죠. 바이오 디젤이든 섞어줘 갖고 완전 연소를 이루는 방식이다. 차에도 이 방식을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아니면 휘발유나 뭐 어떤 석유 계통이나 바이오 디젤에도 그래서 주유소가 됐든 어디든 인위적으로 수소산소를 좀 섞어주거나 산소만을 조금 섞어주거나 터지지 않을 정도로 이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. 군 같은 데서도 완전 연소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어서 자동차에서도 이 기술을 쓰지 마시고 주유소에서도 쓰지 마세요. 그래서 이렇게 석유에다가 산소 또는 수소를 좀 섞어서 파는 이 기술을 또 바이오 디젤이나 석유 계통이 아니더라도 다른 데에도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연료가 뭐가 됐든요. 네네, 쓰시면 알코올 종류도 가능하다라는 거죠. 알코올 종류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. 쓰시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석유 정제할 때도 수소를 넣어주잖아요. 그러면 상중하로 수소를 넣어주거나 산소를 넣어주거나 이산화탄소를 넣어줄 수 있는데 쓰시면 되겠습니다. 소화기, 일반 소화기 할 때도 소화기에다가 질소 플러스 이산화탄소를 같이 넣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. 그래서 집안에 있는 유독가스를 진공청소기는 한 군데 빨아들여서 두 군데 이상 이렇게 내뿜으면 진공청소기 압이 세진다 그랬죠. 그런 진공청소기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. 그런 진공청소기 모터를 두 개, 세 개 이렇게 여러 개 달아서 유독가스를 빨리 외부로 이렇게 내뿜는 이런 기술을 쓸 수가 있습니다. 네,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. 근데 이렇게 집안에 있는 비닐호수가 됐든 농사용 호수가 됐든 소방호수가 됐든 안에 물통을 달아가지고 압을 세게 해서 소방으로 사용하든지 농사용으로 사용하든지 할 수 있어요. 그런 샤워기 헤드에도 볼록하게 만들어서 물통 구조를 만들어서 압을 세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.